지장보살예찬문. 저희들이 모든 지성 다 바치오며 향로 위에 향 하나를 사르고 나니 그 향기가 온 법계에 두루하옵고 모든 세계 불국토에 고루 퍼져서 곳곳마다 상수구름 피어오르니 저희들의 간절한 뜻 살펴주시사 자비하신 불보살님 강림하소서. 지심귀명례 시방법계 상주삼보. 나무지장왕보살 마하살 나무지장왕보살 마하살 나무지장왕보살 마하살. 대비대원 대성대자 보살께서는 미묘하온 온갖 공덕 갖추셨나니 대해탈에 큰 보배가 나는 곳이요 보살들의 맑고 맑은 안목이시며 열반으로 인도하는 도사이셔라. 온갖 법에 비 내리는 여의주처럼 구하는 바 모든 것을 만족해하며 온갖 법에 고루 갖춘 섬이시오며 모든 선근 키워주는 좋은 밭이며 대해탈에 낙을 담은 그릇이오며 신묘하온 공덕내는 정수셔라. 착한 이를 비춰주는 햇빛이시며 열과 번뇌 식혀주는 달빛이시며 번뇌도둑 격파하는 날생칼이며 더운 여름 나그네의 정자나무며 다리 없는 사람에겐 수레와 같고 머나먼 길 가는 이의 자량이시며 길을 잃은 나그네의 길잡이시며 미친 사람 마음 잡는 묘한 약이며 병고 중에 사람에겐 의사이시며 늙은이들 의지하올 지팡이시며 고달픈이 편히 쉬는 평상이시며 생로병사 건네주는 다리이시며 불국토로 가는 이의 뗏목이셔라. 모든 선근 두루 닦은 공덕신이요 모든 선근 얻게 되는 등유과시며 항상 굴려 베푸 없는 수레 바퀴며 청정계행 견고함은 수미산 같고 불태전의 용맹정진 금강보배며 안온하고 부동하기 대지와 같고 정밀하온 대선정은 비밀장이며 화려하온 삼매장엄 꽃다발 같고 깊고 넓은 대지해는 바다 같으며 물도 없고 집착 않음 허공과 같고 묘한 가보 가까움은 꽃잎 같도다. 일체 외도 조복함은 사자왕이요 일체 마군 굴복시킴 용상이시며 번뇌도적 모두 배는 신검이시며 번잡함을 싫어함은 독각이시며 번뇌의 때 씻어주면 맑은 물이며 모든 악취 없애주면 선풍과 같고 온갖 결박 끊으심은 칼날 같으며 온갖 공포 막으심은 아버지 같고 온갖 원적 막으심은 성곽 같으며 온갖 액난 구하심은 부모와 같고 겁 약하니 숨겨주면 숲과 같아라. 목이 마른 사람에겐 청량수 되고 굶주리는 사람에겐 과일이 되며 옷이 없는 사람에겐 의복이 되고 더위 속의 사람에겐 큰 구름 되며 가난 속의 사람에겐 여의보 되고 공포 속의 사람에겐 의지처 되며 농사짓는 이에게는 단비가 되고 흐린 물을 맑힘에는 월해주 되어 모든 중생 모든 선근 두호하시며 묘한 경계 나타내어 즐겁게 하고 중생들의 참괴심을 더하게 하며 복가지에 구하느니 만족해 하네. 번뇌망상 시선에게 폭포수 같고 살람심을 거두기는 삼매경계요 걸림없는 대변지에는 수차 같으며 깊은 삼매 부동함은 묘색과 같고 대인욕에 안주함은 수미산 같고 온갖 법을 간직함은 바다와 같고 대신족이 자제함은 허공 같으며 햇볕 아래 얼음 녹듯 미혹 없애고 선정지에 구족된 선 두루 누리며 무공용의 대법륜을 항상 굴리는 소승하온 근공덕은 측량 못해라. 오래 닦아 견고해온 크신 원력과 대자비와 용맹정진 크신 공덕은 일체보살 뛰어넘어 으뜸이기에 잠시에도 쉼없이 괴의하옵고 염불하고 예불하고 공양하올 때 모든 중생 온갖 고통 모두 여의고 온갖 소원 지체 없이 거둬주시어 천상나고 열반길에 들게 하시니 저희들이 일심으로 청래합니다. 지심귀명례 본사석가모니불, 지심귀명례 극락세계 아미타불, 지심귀명례 사자분신 구족만행불, 지심귀명례 각화정자 제왕불, 지심귀명례 일체지성취불, 지심귀명례 청정연화목불, 지심귀명례 무변신불, 지심귀명례 다보불, 지심귀명례 보승불, 지심귀명례 파도마승불, 지심귀명례 사자후불, 지심귀명례 구류손불, 지심귀명례 비바시불, 지심귀명례 보상불, 지심귀명례 가사당불, 지심귀명례 대통산왕불, 지심귀명례 정월불, 지심귀명례 지승불, 지심귀명례 정명왕불, 지심귀명례 지성취불, 지심귀명례 산왕불, 지심귀명례 무상불, 지심귀명례 묘성불, 지심귀명례 만월불, 지심귀명례 월면불, 지심귀명례 53불, 지심귀명례 진시방삼세 일체제불, 지심귀명례 지장보살 본원경, 지심귀명례 대집지장집륜경, 지심귀명례 점찰선악업보경, 지심귀명례 진시방삼세 일체존법, 지심귀명례 임능발 지정지장보살, 지심귀명례 입구적 무변지정지장보살, 지심귀명례 입구적 청정지정 지장보살, 지심귀명례 입구적 참괴지정 지장보살, 지심귀명례 입구적 재성명정 지장보살, 지심귀명례 임무우신통명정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입구족 승통명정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입보조 제세간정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입재불 등거명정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입금광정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입전광명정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입구족 상묘지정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입구족 승정기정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입상묘제자 구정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입무쟁지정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입구족 세도광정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입선주 승금강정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입구족 자비성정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입인집 제복 덕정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입회정광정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이제정력 제도 병겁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이제정력 재질병겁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이제정력 제기근겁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현불타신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현보살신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현독각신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현성분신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현대 자재천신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현대범천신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현타화자제천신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현야마천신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현도솔천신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현제석천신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현사대천 왕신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현전륜 왕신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현장부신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현부녀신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현동남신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현동여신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현용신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현야차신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현나찰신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현아귀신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현사자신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현향상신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현마신우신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현종정금수지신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현연마왕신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현지옥출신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현지옥제유정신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증장사 중수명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증장사 중무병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증장사 중색령명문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증장사 중정계다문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증장사 중자구제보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증장사 중회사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증장사 중묘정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증장사 중안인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증장사 중방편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증장사 중각분성제광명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증장사 중취입대승정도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증장사 중법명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증장사 중성수규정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증장사 중대자대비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증장사 중묘칭 변만삼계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증장사 중보구보윤삼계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증장사 중일체대지정기자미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증장사 중일체 종자정기자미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증장사 중일체 선작사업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증장사 중정법정 기선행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증장사 중유익지수 화풍지장보살 지심기명내 증장사 중육도 피안묘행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영리우구희 구만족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영리우구 음식 충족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영리우구 자구비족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영리원 증애락 합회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영유중병신심안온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영사독심자심 상향지장보살 지심기명내 영해내옥자재환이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영리수지 편달가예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영창 신심 기력강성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영구재근부유선괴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영리윤의 신무광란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영리탐욕 신심안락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영리위난 안온무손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영리포외 보전 신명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영리우고만족 다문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우살생자 설수 앙단명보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우절도자 설빈 궁고초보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우사음자설 작합 원앙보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우악구자설권 속투쟁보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우회방자설무설창구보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우지내자 설추루 융잔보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우갈린자설소구위원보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우음식무도자설기갈인병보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우전렵 자정자설 경광상명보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우폐엽 부모자설 천지제살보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우소림자설 광비취사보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우망포생추자 설골육분리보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우회방삼보 자설맹롱 음아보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우경법만규자 서령처학도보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우파용상 주자설윤 회지옥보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우오범무승자 설령 재축생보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우탕화 참작 상생 자설채상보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우파 개범 제자설 금수기야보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우비리회용 자설소구 걸절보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우호 아공고자 설비사하천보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우양 설투란자설 무설백설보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우사견자설 편지수생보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백전방편 교화중생 지장보살 지심기명내 문수사리보살 지심기명내 보현보살 지심기명내 관세음보살 지심기명내 대세지보살 지심기명내 알다보살 지심귀명례 제수보살 지심귀명례 정자제왕보살 지심귀명례 광목보살 지심귀명례 일광보살 지심귀명례 월광보살 지심귀명례 무진이보살 지심귀명례 해탈보살 지심귀명례 보광보살 지심귀명례 진시방 삼세 일체보살 지심귀명례 팔량계교 권선대사 도명존자 지심귀명례 진시방 삼세 일체현성승 예배하온 큰 공덕과 뛰어난 행의 가이없고 수승한복 회향합니다. 원하오니 고에 빠진 모든 유정들 어서 빨리 극락왕생하여 지히다. 나무 대자대비 대원본존 지장보살 나무 대자대비 대원본존 지장보살 나무 대자대비 대원본존 지장보살.